So shiny.
9시 반까지 온다더니 지금 9시 다.
에드머 갈두머 핑두머 유두.
I just smoke motherfuckers like it ain't no thing.
아니 근데 애들 왜 안 들어오지? 문 열어놨는데? 아, 오늘 일찍 킨 이유는 이따 애들이랑 공연 연습해야 돼가지고. 사랑하는 동생들아 안녕?
뭐야? 왜 가식이야?
어? 사랑하는 동생들아 오랜만이구나. 우리 광희 오랜만이다. 우리 둘째 광희. 어디 요즘 중국에서 활동하더니 옷도 빨간색으로 입고 다니네? 광희씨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 광희가 성함이 <laughs> 리더의 그 카리스마를 보여줘야겠어.
오.
어디야? 어디냐고 계속 9시부터 9시 반까지 온다더니 지금 9시 다.
리더의 카리스마.
와 인정.
여러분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. 아이씨, 봐봐.
화장실들.
아 그래?
네. 샤이 보이야.
아이씨, 봐봐. 야 지금 몇 시야? 9시에서 9시 반 사이에 보기로 했는데 지금 몇 시야? 음악이 장난이야!
So shiny.
우리 여기 이 정수씨 같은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지금 rap name ECS인데 한때 프리스타일 챔피언, 프리스타일 세계 챔피언, 동양 챔피언이었나? <laughs> 자, 지금 요 뒤에 계신 분은 얼마 전에 전역한 홍치만이라는 사람인데 중국인 아니고요. 뭐 전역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그 전투복 입고 다니는데, 그리고 이 친구는 아까 그 나온 ECS랑 한 팀이죠. 아닌가요? 뭐 한번 랩 배틀 한번 비트 한번 깔을 테니까 프리스타일 랩 한번 해주실래요? 그거 딱 하고 방송 끄게. 프리스타일 원하신다면은 say ho! 와 지금 호가 거의 뭐 지금 둘이 왁구 배틀 한번 갑시다. 저기 우리 홍치만 씨도 프리스타일 뭐 대회 나간 적 있지 않아요?
저는 4위였습니다.
아.
예, 형이 주는 성공?
오. 오. 오, 완전 완전 old school이네. Yo, 에드머 갈두머 핑두머 유두. Yo, 아무리 아둥바둥해도 따라올 수 없어. 너의 와꾸 완전히 B급 폐기물 취급. 오! 존나 못생겼어. 중국인 장사꾼인 줄 알았어. 조선족 비하 발언은 절대 아니야. 근데 좀 멋없어. 키도 조만한 놈 족가 같아. 족같아 너. 에드머 갈두머 유두머 핑두머 요. 아 이거 후계 후계. 에드머 유두머 핑두머 갈두머 요. 에드머 유두머 핑두머 갈두머 요. Check it out.
Yo, yo, 한때는 프리스타일 챔피언, 이제 그 타이틀이 챔피언. 그런 랩을 보여주고 있군. 이 새끼 좀 봐, 완전 이쑤시개. 얘를 한 다스 갖다 줘, 나 이쑤시개.
새로 헤어스타일 바꿨네 마치 면봉. 그래도 따라올 수 없어 랩으로 버는 연봉.
자, 다음 비트 가겠습니다.
저의 동료 디스를 또 하라고요?
아니, 이번에는 칭찬 배틀 합시다. 이번에 칭찬 배틀로 가겠습니다. 칭찬 배틀.
오. 현영이의 얼굴 보면 너무 토 나오지만 칭찬하라니까 칭찬할 수밖에 없어. 그래 너 나중에 연봉 서원이 형처럼 벌 수 있을 것만 같아. 하지만 내 앞에서는 be humble 할 수밖에 없지만 어쩔 수 없어 네 얼굴 칭찬할 건 덕지가 아니야도 없어 motherfucker. 칭찬 못하겠어 디스. 에드머 유두머 갈두머.
여러분, 저 오늘 이렇게 프리스타일 선수권 대회 한번 해봤는데 ECS 형은 파마머리가 제일 난 것 같다는데.
So shine.
네, 아무튼 여러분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우리 그 멤버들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저를 제일 사랑하세요, 근데.
It's made by you.